백승호 선수 오늘이 이제 신인 일곱 번째 출전. 프리킥!
오, 들어갔어요!
자, 오, 들어갔어요! 들어갔습니다. 백승호 선수의 데뷔골이 나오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전북현대입니다.
자, 백승호 선수가 이렇게 되면 K리그로 와서 첫 번째 득점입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지금은 김영광 골키퍼가 몸을 날렸습니다만 전혀 손을 쓸 수가 없었고요. 전반전 십오 분 전북현대의 선취골이 나왔습니다. 다시 한번 보시죠.
자, 거리가 있었는데, 어우,
네, 어, 킥을 정말 잘 찼군요.
일단 빨려들어가는 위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 구석을 뭐 야신존이라는 표현도 쓰지 않습니까?
네,
일단 구석 쪽으로 높이도 상당히 그 골대 밑을 스치듯이 들어갔기 때문에 키퍼가 지금 따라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.
지금 벽을 세웠는데 벽이 무용지물이었어요.
아, 이 떨어지는 각이 상당히 좋았네요.
네, 사실 골키퍼인 김영광으로서는 저 벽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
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고 있는 전북입니다.
네, 오른발이라면 백승호, 왼발이라면 김보경, 김진수 모두 그 프리킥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지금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네요.
네. 지금 인천 선수는 거의 다 지금 벽을 서고 있고요.
네, 수비벽을 보고 골키퍼 위치까지 보고 다시 한번 두 선수가 일단 이야기를 마쳤습니다.
네. 전북의 좋은 기회. 자, 휘슬이 울렸고 백승호, 백승호 골!
백승호!
백승호 세 경기 연속골! 전북의 선제골을 기가 막힌 대포알 슈팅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백승호입니다.
네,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 그대로 골망을 찢어버리면서 백승호 선수가 세 경기 연속골. 전북이 전반전에 선취골은 백승호 선수의 오른발 끝에서 나왔습니다.
일 대 영으로 앞서나가는 전북. 오른발, 와, 이렇게 그대로 때려버리는군요, 백승호.
네, 알고도 못 막는 그런 슈팅이 지금 제대로 지금 골문 안에 꽂혀버렸습니다.
네. 자, 이 각도를 어떻게 쟀을까요? 아, 분명히 벽을 굉장히 많이 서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그 벽을 그대로 서 있고 지금 그 위치 자체도.
방금 이한도 선수가 좀 아슬아슬한 장면을 연출을 했어요.
뒤에서.
백승호. 백승호!
들어가요, 백승호! 와, 과감합니다.
백승호의 득점!
네.
일 대 영 전북현대.
자, 광주가 후반 계속적으로 지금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네. 지금 그라운드에서 약간의 좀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어떤 상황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으나,
네. 자, 이창동 선수와
네.
어떤 선수죠?
김진수 선수 같은데 백승호 선수의 강력한 득점이 나오는 그 순간 이후에 선수들이 이제 충돌이 좀 일어났습니다.
네.